안녕하세요. 참살이 자연집밥입니다. 오늘은 줄기상추 궁채 나물 하겠습니다. 어, 삶아진 거 저는 사왔습니다. 한 대접, 두 대접, 카놀라유, 설탕, 한, 매실 한 수저, 멸치액젖, 야채 육수, 들깨가리 하나, 여덟 개. 저는 이것이 연 줄기인 줄 알았는데 연 줄기가 아니라 줄기 상추라고 합니다. 이게 오독오독 진짜 맛있습니다. 아니 그래도 싱겁습니다. 멸치액젖 한 스푼하고 소금, 양파, 빨간 청양고추 네 개 넣습니다. 간을 보겠습니다. 음, 간이 이제 딱 좋습니다. 저도 이 나물은 처음 해보는데 어, 맛이 좋습니다. 음식점에서 먹어보고 진짜 맛있어서 어, 물어보고 한번 구입해서 지금 오늘 처음 해보고 있습니다. 후추, 참기름, 네, 다 됐습니다. 대파, 깨 한 주먹, 궁채나물, 줄기상추 나물이 맛있게 완성이 됐습니다. 음식점에서 먹어보고 진짜 맛있어서 오늘 처음으로 한번 해봤습니다. 진짜 오독오독하니 맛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한번 해보세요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